오늘은 김훈 소설가의 칼의 노래 책 리뷰를 해드리려 해요. 김훈 소설가의 칼의 노래, 펴낸 곳은 문학동네입니다. 책 페이지 수는 삼백구십팔 페이지네요. 몇 년 전 저는 남편과 영화 명량을 극장에서 보았어요. 왜병과의 전투를 눈앞에 두고 깊이 고뇌하던 이순신 장군의 모습이 지금도 눈에 아른아른 선합니다. 사백 년 전에 이순신을 다시 만나다. 이천일 년에 출간된 칼의 노래를 이천십이 년에 문학동네 출판사에서 다시 펴냈습니다. 소설가 김훈은 천구백사십팔 년 서울생이고요. 장편소설 칼의 노래, 현의 노래, 남한산성, 공무, 공무도하, 내 젊은 날의 숲, 흑산 소설집 등이 있습니다. 이천일 년 봄 김훈은 이렇게 씁니다. 나는 인간에 대한 모든 연민을 버리기로 했다. 연민을 버려야만 세상은 보일 듯 싶었다. 연민은 쉽게 버려지지 않았다. 그해 겨울에 나는 자주 아팠다. 눈이 녹은 뒤 충남 아산 현충사 이순신 장군의 사당에 여러 번 갔었다. 거기에 장군의 큰 칼이 걸려 있었다. 차가운 칼이었다. 혼자서 하루 종일 장군의 칼을 들여다보다가 저물어서 돌아왔다. 사랑은 불가능에 대한 사랑일 뿐이라고 그 칼은 나에게 말해주었다. 영웅이 아닌 나는 쓸쓸해서 속으로 울었다. 이 가난한 글은 그 칼의 전언에 대한 나의 응답이다. 사랑이여, 아득한 적이여, 너의 모든 생명의 함대는 바람 불고 물결 높은 날 내 마지막 바다 노량으로 오라. 오라, 내 거기서 한 줄기 일자진으로 적을 맞으리. 책 첫 장을 펼치면 이순신 장군의 시 한산도 야음이 나옵니다. 한 바다의 가을빛 저물었는데 찬바람에 놀란 기러기 높이 떴구나. 가슴에 근심 가득 잠 못 드는 밤 새벽달 창에 들어 칼을 비추네. 국가의 운명을 단신의 몸으로 보전한 당대의 영웅 이순신. 소설가 김훈은 시대 속의 명장 이순신만이 아니라 인간 존재로서의 이순신을 그리면서 사회 속에서 한 개인이 가질 수 있는 삶의 태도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삶과 죽음의 엇갈림이 바로 눈앞에서 행해지는 전장에서 이순신은 사지를 찾아가는 영웅이면서 또한 자신의 삶을 살아내는 인간입니다. 한국 문학에 전에 없던 다른 힘을 불어넣어준 소설가 김훈, 모국어가 도달할 수 있는 산문 미학의 절정을 보여준 김훈, 죽기를 각오하고 전장으로 나가는 조선의 명장 이순신 장군, 임진왜란 중 이순신 장군의 생각과 독백의 형태로 풀어지는 섬세한 묘사가 두드러진 작품입니다. 김훈 작가는 이순신의 고독하고 불안한 내면을 예리하게 그려냈어요. 보통의 사람들이 일상적으로 관찰하지 못하는 것을 깊이 들여다보고 섬세하게 표현하는 작가의 관찰력이 뛰어납니다. 사실적 전투, 장면, 묘사 등이 그렇습니다. 책의 목차가 총 사십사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칼의 울음, 안개 속의 살구꽃, 다시 세상 속으로, 칼과 달과 몸, 헛개비, 몸이 살아서 석회, 식은땀, 적의 기척, 일자진, 전환, 노을 속의 함대, 구덩이, 바람 속의 무싹, 내 안의 죽음, 전냄새, 생선, 배, 무기, 연장, 사지에서 누린내와 비린내, 물, 비늘, 그대의 칼, 무거운 몸, 물들이기, 베어지지 않는 것들, 국물, 언어와 울음, 밥, 아무 일도 없는 바다, 노을과 화약연기, 사쿠라 꽃잎, 비린 안개의 추억, 더듬이, 날개, 달무리, 옥수수 숲의 바람과 시간, 백골과 백설, 인후, 적의 해, 적의 달, 몸이여 이슬이여, 소금, 서늘한 중심, 빈손, 볏짚, 들리지 않는 사랑 노래까지 사십사 개의 소제목으로 구성되어 있네요. 김훈 작가는 칼의 노래가 오직 소설로서만 읽혀지길 원한다고 당부합니다. 바다에서의 전투 기록 사실은 대체로 난중일기를 따랐고 이야기의 전개를 위해 글쓴이가 지어낸 전투도 있음을 명시했습니다. 칼의 울음 첫 장을 읽어드립니다. 버려진 섬마다 꽃이 피었다. 꽃피는 숲에 저녁 노을이 비치어 구름처럼 부풀어 오른 섬들은 바다에 결박된 사슬을 풀고 어두워지는 수평선 너머로 흘러가는 듯 싶었다. 무트로 건너온 새들이 저무는 섬으로 돌아갈 때 물 위에 깔린 노을은 수평선 쪽으로 몰려가서 소멸했다.
저녁이면 먼 섬들이 박모 속으로 불려가고 아침에 떠오르는 해가 먼 섬부터 다시 세상에 돌려보내는 것이어서 바다에는 늘 먼 섬이 먼저 소멸하고 먼 섬이 먼저 떠올랐다. 저무는 해가 마지막 노을에 반짝이던 물 비늘을 걷어가면 바다는 캄캄하게 어두워갔고 밀물로 달려들어 해안 단해에 부딪히는 파도 소리가 어둠 속에서 뒤채웠다. 시선은 어둠의 절벽 앞에서 꺾여지고 목측으로 가늠할 수 없는 수평선 너머 캄캄한 물마루 쪽 바다로부터 산더미 같은 총포와 창검으로 무장한 적의 함대는 또다시 날개를 펼치고 몰려온다. 나는 적의 적의의 근거를 알 수 없었고 적 또한 내 적의의 떨림과 깊이를 알 수 없을 것이었다. 서로 알지 못하는 적의가 바다 가득히 팽팽했으나 지금 나에게는 적의만 있고 함대는 없다. 책의 첫머리를 조금 읽어드렸습니다. 책 먹는 즐거운 생각을 여러분과 나눕니다. 나라를 생각하는 마음이 누구나 다 국민이라면 있잖아요. 우리나라는 특히 강대국 사이에 끼어 있잖아요. 그러기에 수많은 세월 동안 많은 침략을 받고 백성들은 고통을 받으며 그 세월을 부단히도 견뎌낸 민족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 여름 칼의 노래를 읽으며 민족혼에 대해서, 나라 사랑에 대해서 이순신 장군의 마음속으로 한번 여행을 떠나보시면 어떨까요? 이순신 장군의 큰 칼, 긴 칼, 아산 현충사에 가면 있습니다. 여러분, 아산 현충사도 한번 가보시지 않겠어요? 풍전등화의 국운 앞에서 나라의 심지를 다시 타오르게 했던 이순신 장군의 기개가 우리 개인의 마음속에도 다시 솟아오르길 소망해 봅니다. 책 먹는 즐거움이었습니다. 늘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에게 다가가겠습니다. 책 먹는 즐거움 채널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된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이 애청해 주세요. 감사합니다.